뒤에 숨어야 돼, 숨어.
아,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야, 우리 1층부터 다시 훑을까?
오빠, 그러면 광수랑 나랑 위에, 맨 위에서부터 훑을게요.
알았어. 없죠, 형.
저자.
저기 한번 가보자.
4층 요 밑에 저 반대편?
저 반대편. 뭐지?
나 무서워 죽겠어. 야! 맞는 거 같지?
잠깐만. 오빠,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자, 가보자, 가보자.
저기 있어, 저기 있어.
가보자. 가보자.
찾았어,
가보자. 돌아서. 무서워 죽겠어. 지금 4층 여기. 여기 뒤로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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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어! 잠깐만 볼게. 안에. 안에.
잠깐만.
이게, 아니, 이 옷 입은 애가 아니었는데. 어! 어!
어딨어?
3층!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
지훈아!
어?
석진형이랑 어딨어?
바다 찢어졌어.
카메라 어디 갔지? 여기 있어.
있어?
확실해, 있어.
어디?
누가 한 명 있어야 돼.
석진 오빠!
왜?
일로 와! 여기!
좋아, 들어와, 얼른 들어와.
없는데?
뒷문 쪽으로 와.
뒷문 쪽이 어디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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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뒷문 여기 있어.
야, 야, 이니까 뒷문 쪽에.
비켜봐.
여기.
뒷문 쪽에 있다니까.
야, 어디? 어디 얘기하는 거야?
여기 있어.
야, 빨리 전화해요.
야, 전화기 없어, 전화기 없어. 야, 빨리 전화기 줘봐, 전화기 줘봐.
그쪽 연결 안 돼 있지?
연결 안 돼 있어.
전화기 줘봐. 야, 종국이한테, 종국이한테. 야, 5층 음악실로 와. 야, 여기 도망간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여기 숨어 있어.
도망갔네.
야, 여기 열렸잖아.
갈 데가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야, 5층 음악실로 와. 야, 여기 도망간 거 아니야?
도망갔네.
야, 여기 열렸잖아. 여기 도망간 거 아니야? 야, 거기야. 뒤에 열렸어. 열어봐. 아, 날쌔구만.
기가 막히게 도망갔는데 못 찍었어.
야!